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우리 청빙의 절차가 크게 세 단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그 세 단계를 전체적으로 한번 그 세 단계가 각각 어떠한 예, 그런 좀 구체적인 순서들로 진행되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청빙의 절차 중에서 이제 청빙 준비하는 그 첫 번째 단계를 보시면요. 청빙 준비는 일단 어, 사임하는 목사님 또는 이임하시는 목사님과 예, 그동안의 목회 이야기를 나누는 이임 면담의 시간이 있습니다. 물론 은퇴하는 목사님이야 뭐 큰 문제가 없겠지만은 어쨌든 어, 이임할 때는 이임하는 이유가 있을 테니까 예, 이임 면담 얘기를 하시고 어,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어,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때 제가 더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 이제 떠나가시는 목사님과도 상당히 잘 결별을 해야 된다 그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면 이제 가시는 목사님은 가셨고 아직 새로 목사님 오시기 전에 이 목사, 이 교회를 어느 정도 이끌어줄 에, 임시 목사님이 필요하죠. 예, 우리 저희 교단 같은 경우는 에, 노회와 그리고 시찰회에서 어, 잘 그 교회를 돌보면서 임시 당회장을 교회로 파송합니다. 그래서 그 임시 당회장께서 보통 임시 목사로서 역할을 잘 해주시는데, 에, 그런 역할을 또 해주실 뿐만 아니라 어, 그분도 다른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기 때문에 주일 설교를 하시기가 쉽지 않아서 초빙 설교자도 따로 아마 모셔야 되는 그런 과제가 예, 있을 것입니다. 에, 저의 경우는 제가 종종 은퇴하신 목사님들 중에 어느 교회가 지금 그렇게 담임 목사님이 공석이어서 설교자가 필요할 때 제가 소개시켜드린 경우도 있습니다. 에, 뭐 은퇴 목사님의 경우는 아주 오랜 그런 목회 경험이 계셔서 다양한 목회 경험 속에서 그 새로운 목사님 뽑을 때까지 그 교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의 이제 상황들을 살펴보면서 좋은 말씀으로 예, 이끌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그런 기간 동안 이제 교회는 새로운 목사님을 모실 청빙 준비를 해야죠. 그래서 이 청빙 준비하는 과정을 당회에게 맡길 것인지 아니면 공동의회가 할 것인지, 또는 공동의회가 한다 하더라도 매번 공동의회가 모일 것인지 아니면 청빙위원회를 따로 꾸릴 것인지, 청빙위원회를 따로 꾸린다면 청빙위원회가 언, 언제 한 번씩 이 교인 전체에게 보고할 것인지, 뭐 이런 모든 의사결정 체계를 확립해야 됩니다. 한 몇 달 정도에 걸쳐서 이런 전체 청빙의 전체를 마무리할 건지, 이런 모든 것이 의사결정 체계 확립이고요. 네, 거기서 보통 청빙위원회를 구성하죠. 전교인이 목사를 뽑는데 모든 행정 업무를 담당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보통은 당회에서 어, 일을 많이 담당해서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 교회 특성상 당회원들이 매우 적을 수도 있고 또 당회원이 교인 전체의 의사를 반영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통 나이 드신 남성 어른들이 장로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여성 젊은 청년의 목소리는 대변될 수 없을 수도 있고 뭐 어린이 청소년 교우들의 이야기를 반영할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서 훨씬 더 보완돼서 다양한 교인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청빙위원회를 구성하는 것 의미가 있겠죠. 그렇게 청빙위원들을 구성하면 이제 청빙위원들이 목사를 뽑아가는 과정을 할 것이고, 그동안 교인 전체는 목사님 오신 것을 기대하면서 함께 교회론이라든가 그 다음에 함께 기도회를 연다든가 각 소그룹이나 구역이나 신도회별로 함께 이제 교회를 우리가 새로운 목사님과 어떻게 세워나가면 좋을지 그런 영성 훈련 계획이라든가 저희가 특별히 미션 스터디, 하나님의 선교를 잘 감당할 수 있는 공부를 해보자라는 제목으로 미션 스터디라는 이름을 달았는데요. 그런 이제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청빙위원회와 또 교인들과 함께 바로 청빙할, 우리 교회가 청빙할 목회자 상을 정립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이러이러한 목사님 모시면 좋겠다라는 걸 정립을 하고, 그리고 그 목사님을 모셨을 때 우리 교회가 목회자 생활비로 어느 정도를 드릴 수 있는지 교회 전체 예산도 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이렇게 하, 하, 하면은 어, 청빙의 절차에 청빙 준비가 마무리되죠. 청빙 준비가 잘 되었으면 이제 본격적인 예, 청빙의 절차인 청빙 공고와 후보자 선출로 어, 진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빙 공고와 후보자 선출에서는 청빙 공고문을 잘 만들어서 예, 그것을 이제 어, 교단의 교역자 청빙하는 홈페이지라든가 또는 무슨 교단이 운영하는 신문이라든가 그런데 보통 광고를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청빙, 청빙 공고문을 보고 많은 목회자들이 아마 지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청빙 공고문에는 어, 어떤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지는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에, 보통 이제 일 차 또는 이 차 서류를 이렇게 받기도 하는데요. 교회 규모에 따라서 일, 이 차 서류 제출을 하나로 묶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에, 그런데 교회 규모가 매우 큰 경우에는 또 지원하는 목사님들이 뭐 몇백 명씩 될 수도 있어서 그럴 때는 일 차에서 내는 서류를 가지고 어느 정도 후보군을 줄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분들에게만 이 차 서류를 제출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대형교회도 있다는 걸 생각해서 일 차와 이 차를 나눴는데, 일 차 서류에서는 뭐 이력서라든가 자기소개서라든가, 어, 자기소개서에서는 특별히 자신의 신앙적 여정, 그리고 목회 경험들을 쓸 수 있도록 하고, 어, 그것을 받고 이제 심사하는 과정이고요. 거기에서 어느 정도 후보군을 결정해서 다시 그분들에게 이 차 제출 서류를 어, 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 당신이 우리 교회에 오신다면 어떻게 목회를 하고 싶으신지 그 목회 계획서를 내게 하고, 또 이 오는 목사님을 좀 보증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의 추천서 또는 추천자를 추천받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적은 규모의 경우, 작은 교회의 경우는 일 차, 이 차를 그냥 한꺼번에 합쳐서 일 차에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와 목회계획서, 추천서를 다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은 교회 규모에 따라서 형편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그때 이제 접수를 하고 심사를 하는 것인데, 아, 이때 어떤 심사 기준을 가지고 심사를 할 것인가, 이것도 아주 세부적인 문제이고 무척 복잡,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더 구체적인 하나하나의 세부 항목으로 들어갈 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서류를 제출을 통해서 이제 최종 후보를 한 세 명이나 두 명으로 줄일 수 있겠죠. 또는 맨 마지막으로 한 명으로 줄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럴 때 그런 분들을 가지고 삼 차 심사에 들어가는데, 삼 차 심사는 직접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는 대면 심사가 되겠습니다. 면접을 보는 것이죠. 예, 그때 면접하는 방법도 필요하고요. 어, 물론, 어, 두 명을 최종 후보로 놓고, 어, A, B 중에 공동의회에서 뽑는 방식도 있지만, 저희 책에서는 그것은 자칫하면, 어, 교회 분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 어, 만약에 A, B 중에 A 목사를 지지했고 A 목사가 왔는데 B 목사를 지지했던 교인들에게 상당히 상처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런 모든 청빙 절차 과정에, 특별히 후보자 선출 과정에서는 청빙위원회가 최종적으로 한 명을 선출을 해서 그분을 공동의회에 올리는 게 좋겠다라는 것이 이제 이 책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심층 면접 및 최종 일 인 선정을 하고 나면 그 일 인 선정에 대한 공동의회를 통해서 완전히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한 명이 이제 담임 목사가 오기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결정이 되고 나면 그 목사님을 이제 모셔야겠죠. 이 모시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그 청빙위원회가 했던 모든 절차와 과정을 당회라든가 또는 전체 공동의회에 보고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당회가 이제 교회 대표로서 또 이 임시당회장을 통해서 노회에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노회의 어떤 법이라든가 그런 것에 적법, 적, 적합한지, 그것과 큰 문제가 없는지 그런 것을 협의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에, 아, 아까 말한 대로 이제 공청회와 교인주부 투표하는 거 말씀드렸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분 되고 나면 그 떨어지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근데 그분들에게도, 에, 편지를 드려서 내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에, 편지를 드려서, 어, 안타깝지만 목사님 참 훌륭하시지만 이번 기회에는 저희와 함께 목회하는 것이 쉽지 않게 됐습니다라고 하는, 예, 편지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새로, 에, 선출된 한 분과는 언제쯤 부임하면 좋을지, 그리고 노회에서 취임 예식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임 일정 조율입니다.
그래서 부임 일정이 확실히 정해지면은 에, 이제 취임 당일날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 전날이라든가 따로 교회와 협약식을 체결해서 이 교회 구성원은 목회자에게 어떤 방식으로 목회를 돕겠다라는 어떤 협약문을 쓰고, 또 목회자는 또 어떤 방식으로 이 앞으로 내가 목회를 해나가겠다라고 하는 상호간의 신뢰와 존중을 담아서 약속문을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것을 노회에 보고하고 취임식까지 마치면은 일단은 청빙의 모든 절차가 마무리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청빙위원회는 임시적인 기구였으니까 해체되겠죠. 어, 이때 중요한 것은 청빙위원회가 그동안 해왔던 모든 자료들을 어, 그게 사적인 정보를 다 제외한 상황에서 절차들을 잘 문서로 보관해 놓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이 있다고 하면은 다음에 또 동일한 목회자 청빙 그런 과정이 발생했을 때 다음 청빙위원회가 아, 옛날에 우리가 뭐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어떻게 목회자 청빙했나를 보면서 상당히 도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목회자를 뽑는 일, 담임 목사를 새롭게 청빙하는 일은 어, 자주 있는 일일 수도 있지만 어, 자주 없는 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매우 중요하면서도 경험이 매우 적은 일이어서 그런 충분한 이런 준비를 하지 않으면은 어, 실패할 확률도 높고요. 어떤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수한 것들을 청빙위원회가 어, 잘 적어 놓는다면 그 다음 청빙위원회는 그 전 청빙위원회보다 훨씬 더 아주 투명하고도 또 상호 신뢰와 협력과 아주 꼼꼼한 절차 속에서 더 나은 목회자 청빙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이 청빙 절차의 세 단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예, 다음번 강의에서는 이제 이 청빙 절차의 세 단계를 좀 더 아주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한 꼭지꼭지 하나마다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벌어지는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도 제가 좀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해야 지금 목회하시는 분이 다른 교회로 이임하거나 사임하거나 또 은퇴하실 때 아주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새로운 목회자를 모시는 과정이 훨씬 더 깔끔하고 그리고 잡음이 없고 또 맨 마지막으로 목회자를 모신 이후에도 그 목회자와 더불어서 함께 정말 주님의 몸 되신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부족함이 없을지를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목회자를 많이 뽑게 되는 그런 과정에 있는 어, 교회들이 계시다면 어, 이런 과정들을 반드시 미리 공부하시고 특별히 청빙위원들은 더 많은 준비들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